요즘 인터넷에서 자주 보이는 신조어, 테토남 그리고 에겐남. 이게 무슨 뜻일까요? 먼저 테토남. 테토남은 테스토스테론 남자의 합성어예요. 이 호르몬은 단순히 공격성이 아니라 결단력, 도전 정신, 집중력, 리더십. 이 뿜어져 나오는 남성을 말합니다. 진짜 테토남은 위기에서도 침착하게 방향을 제시하고 묵묵히 책임을 지는 강인한 남자죠. 강하지만 따뜻한 남자. 그게 요즘 우리가 바라는 테토남 아닐까요? 다음은 에겐남. 에겐남은 에스트로겐 남자를 줄인 단어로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특성이 두드러지는 감성적이고 섬세하며 공감 능력이 높은 남성을 뜻합니다. 에겐남에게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는데, 감정 표현에 솔직하고 따뜻함, 공감력과 배려심이 뛰어남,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소통이 능함, 부드러운 말투와 온화한 성격, 외모나 패션, 라이프 스타일에서도 섬세함이 드러남, 배려하고 존중하고 챙겨주는 따뜻함이 느껴지는 사람이죠. 정리해볼까요? 테토남 자신감과 책임감을 갖춘 리더형 남자, 에겐남 사랑에 진심이고 따뜻한 배려남. 시대는 바뀌고 남성다움도 더 다양해지고 있어요. 강인하면서도 부드러운 그런 멋진 남자가 바로 요즘 시대의 테토남 and 에겐남 아닐까요? 더 많은 멋진 이야기 계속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